복음 기초 시리즈 9강입니다. 자, 이제는 신앙의 발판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분명한 고백들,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니까 나는 이런 상황이라도 나는 이 말씀을 가지고 승리할 거야. 나는 이 말씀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을 거라고 하는 신앙의 발판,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하는 것도 신앙의 고백입니다. 장로의 12신조도 있고요. 하이델베르그 신앙 고백도 있고요. 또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도 있습니다. 그것처럼 신앙의 발판이 될 많은 고백들을 딱 만들어놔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고 또 우리는 어떤 존재고 하나님이 하신 일은 뭔가, 이런 여러 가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딱 발판으로 든든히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오늘 이 신앙 발판이 든든히 우리에게 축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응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에베소서 4장 13절부터 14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우리가 서론에서 좀 볼 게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반드시 알아야 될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내가 복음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복음. 뭐냐면 내게 필요한 말씀들만 딱 모은 거예요. 복 준다는 거, 하나님이 응답한다는 거, 또 나를 용서한다는 거, 이런 말씀들만 딱 모으면 내가 복음이 되는 거예요. 그럼 올바른 신앙이냐 틀린 신앙이에요. 진짜 중요한 걸 모르는 신앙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을 누려서 좋은 것도 있겠지만 멋대로 살아가는 근거가 된다면 위험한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는 부분을 제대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성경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속에서 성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들을 알려주신다라는 근거하에서 우리는 첫 번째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해야 돼요. 성경 66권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우리가 지난과에서 하나님이 영원히 믿고 의지할 하나님인데 그 복습을 할 때 어떤 게 있습니까? 그분의 이름에 대해서 나눴잖아요. 그분의 이름만 봐도 우리가 그분이 어떤 분인가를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분이 하시고자 하는 거, 그분이 싫어하시는 거, 그분이 또 계획하시고 있는 거, 그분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또 그분이 지금 이 세계를 움직이시는 모든 것들, 그분이 삼위일체라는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 인생은 달라지는 거예요. 왜? 그분에 맞춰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또 두 번째 뭡니까? 인간에 대해서도 우리는 이해해야 됩니다. 이게 인간론입니다. 하나님을 섬길 존재가 인간이잖아요. 제가 농담 반 진담 반 그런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돼지를 사랑하시고 돼지에게 영혼을 주시고 돼지와 교제하기 원하고 돼지를 만물의 주관자로 삼았으면 예수님은 돼지로 오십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 존재를 인간으로 삼았어요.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존재가 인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인간이 어떤 존재로 가야 되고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분명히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참응답을 받아요. 그럴 때 우리는 인간으로서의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게 인간론이에요. 왜 인간에게 문제가 왔고 인간이 구원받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구원받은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간의 모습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기독이라면 무슨 의미인지 잘 몰라요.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한자로 바꾸어서 비슷하게 발음이 나오는 게 기독이라는 거예요. 우린 기독이지만 그 사람들은 그 기독이라는 한자를 발음할 거잖아요. 그게 가장 그리스도께 가깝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그리스도교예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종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기독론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셨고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결국은 이룬 게 뭡니까? 구원입니다. 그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고 응답을 받아 누리지 않으면 우리는 사실은 참응답을 모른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실제적으로 이 구원에 대해서 바로 알기를 원하십니다. 구원의 축복이 뭐고 구원의 의미가 뭐고 축복이 뭐고 구원받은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갈 것인가, 이런 모든 부분들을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뭡니까? 교회에 대한 이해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 그 교회가 아무 힘없어 보이는데 지금까지 세계복음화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끝까지 그 일을 이루는 사명을 교회, 주님이 세우신 교회가 할 겁니다. 이 교회가 있고 사람들이 조직하고 만든 교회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조직하고 만든 교회가 주님의 교회를 지향하고 나아가야 되는데 어느 순간에 바벨탑이 되어버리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어져 버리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제대로 이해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결국은 이 세상은 종말을 향해서 갑니다. 직선적 세계관이라 그래요. 창조가 있었으면 끝이 있습니다.
그 모든 과정 속에서 그 끝을 향해 달려가는, 종말을 향해서 달려가는데 종말에 있을 징조가 뭐고, 그 종말에서 어떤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그래서 결국 마지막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오시고 우리는 그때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나옵니다. 신비적으로 상징적으로 나온 것들이 많기 때문에 잘못 해석하면 이단으로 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좀 더 명확하게 해석할 필요가 있겠죠. 자, 이제 우리가 신앙 발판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의 발판을 안다는 것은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의 기본적인 것이 있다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께서 성경을 중심으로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의 말씀들이 이 신앙의 발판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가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뭡니까? 모든 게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좌지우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아무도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성경에 다윗도 한나도 솔로몬도 이사야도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주권을 갖고 계신지를 고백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로 이 성부 하나님의 역사에 비할 수 있는데요. 그 하나님의 그 능력, 그 위대하심, 그 전능하심, 그 무한하심, 그 영원하심, 그 주권을 우리는 이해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풀어가시는 방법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당신의 모든 것을 직접 다 풀어가십니다. 창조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스려 가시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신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중에 이 세상을 심판하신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 천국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요, 역사의 주인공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역사라는 단어는 히스토리입니다. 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가 역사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역사 속에 있습니다. 믿습니까? 그리고 뭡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이 모든 삶 속에 역사하시는 당신의 방법은, 당신의 그 역사하시는 그 통로가 뭡니까? 성령을 통해서입니다. 성령께서 그리스도께 역사하심으로 그리스도께서 일을 하셨고, 또 그리스도께 창조하신 피조물의 성령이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져서 어떤 사람이 누구를 만나고 모든 일들을 진행하는 것도 다 성령의 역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으면 실패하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 속에 있을 때 우리는 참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그 삼위 하나님이 기록되어 있는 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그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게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성경입니다. 성경. 이 성경은 권위 있는 책입니다. 1.1획도 없어지지 않고 반드시 성취되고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고 우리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게 하고 온전한 일들을 하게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말씀이 이 성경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에서 우리 인생의 답을 찾아야 돼요. 매일매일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알고 만나고 누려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축복 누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인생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뭡니까? 그 말씀을 누구에게 주셨다고요? 택함 받은 우리. 사실 인간에게 주신 거죠. 근데 그 중에 지금은 뭡니까? 택함 받은 인간. 하나님께서 자녀 삼은 인간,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성전된 인간, 신자죠. 성도죠. 가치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그 가치를 모르면 실패하는 겁니다. 우리는 절대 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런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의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받아야 되겠죠. 그 우리에게 관계된 게 또 5개가 나옵니다. 그 첫 번째가 뭡니까? 이제 여섯 번째인데요. 하나님의 계획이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당신의 계획대로 우리를 대한민국이라는 곳에 태어나게 하시고 또 우리를 이런 환경 속에서 또 달란트를 주시고 어려움을 주시고 또 심지어 직업을 주시고 결혼을 하게 하시는 모든 것 속에 물론 선택은 우리가 했고 그 속에서 갈등도 우리가 있고 책임도 우리가 지지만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거예요. 삶의 현장이 진정한 선교지가 되는 거예요. 이유 없이 우리를 보내신 곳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진짜 문제 해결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일에 집중하세요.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를 아는 일에 집중하시면 그만큼 큰 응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이 발견되면 끝납니다. 그리고 뭡니까? 하나님이 통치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습니다. 아도나이, 퀴리오스, 우리의 주가 되시는 그분이 우리를 통치하십니다. 우리의 죽음을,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죽음과 우리에게 복과 화를 다 주장해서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약하게 하시고 부하게 하시고 가난하게 하시고 우리를 높이시고 낮추시고 우리의 모든 삶에 당신의 주권을 가지시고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에게 어려움이 당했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속에 있지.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가운데 있구나. 그러면 여기서 시작하자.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시작하자. 그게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면 되는 거예요. 또 뭡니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역사하실 때도 있습니다. 바람과 풍랑을 멈추시기도 하시고 또 뭡니까? 홍해를 가르시기도 하셨고 해와 달을 멈추시기도 하셨습니다. 그건 특별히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의 그 기도에 역사하시면서 하셨던 일이고요. 대부분은 섭리하세요. 그리고 그 섭리 속에서 인간은요, 삼라만 이 모든 우주 만물의 피조물들은 다 자연 그냥 막 돌아갑니다. 우리가 음력을 따라서 막 이렇게 계절이 돌아가고 우리 인생이 인생의 계획을 돌아가게끔 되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그 중에 그 많은 섭리 중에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섭리가 뭐냐? 인간은 창세기 3장 이후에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육신적인 죽음. 그러고 나서 심판을 받아 영원한 지옥을 가든지 천국을 가든지 정해지게 돼 있다. 시한부 인생이다. 영원하게 사는 인생이 없다. 모든 것들을 다 섭리하신 하나님이 그렇게 계획하시고 역사하시고 이끌어 가신다. 직접적이지 않게 서서히 당신의 뜻대로 이끌어 가신다. 섭리다. 그게 발견돼야 되겠죠. 그리고 뭡니까? 결국 하나님은 당신의 공의를 가지고 죄로 물들어버린 모든 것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천국은 죄 없는 사람이 가는 것이 아니라 죄 문제를 이 땅에 그 살아가는 인생 기회 기간 동안에 해결한 사람이 가는 것이고, 그 죄를 해결하지 못해서 죄가 있는 사람이 어디 갑니까? 지옥 가는 거예요. 분명히 죽고 나서 끝이 아닙니다. 내세가 존재합니다. 그 내세는 이 현세에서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예요. 열심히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착한 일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문제를 해결 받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인생은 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뭡니까? 하나님의 상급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기뻐하시는 자에게 상을 주시기도 하시고 당신의 공의에 맞지 않은 사람에게 벌과 또 징계를 하시기도 합니다. 특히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셔서 징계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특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방향 맞추는 그 사람의 인생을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은 천하보다도 귀한 영혼들을 찾으십니다. 다 찾아지면 그때서 끝이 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전도, 세계복음화예요. 교회 많이 데리고 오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풍성하게 하나님을 알고 내 인생을 살아가야 되겠지만 그 내 인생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다면 아무 의미 없는 인생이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믿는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참응답을 받아 누려야 되겠죠. 전도자의 상급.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전도를 위해서 나아가는 그 사람은요, 냉수한 것도 상을 잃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최고의 가치가 전도입니다. 막 그냥 나가서 복음 전하는 게 전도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우리 루터 같은 사람은 종교를 개혁하는 게 전도에 유익했던 것이고, 교회 틀을 세우는 사람도 있었고 신학을 정립한 사람도 있습니다. 다 사실은 전도라는 큰 울타리 속에 쓰임받고 있는 겁니다. 아, 나는 산업인이니까 사업 잘하면 되겠지. 그리고 멋대로 살면 되겠지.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주님의 은혜를 가장 많이 누리고 사업이든 뭐를 통해서든지 전도자의 복된 인생을 살아가겠다고 고백하십시오. 자, 그래서 이 10가지 신앙 발판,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역사, 삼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주셨습니다. 누구에게요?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우리에게 주신 것이 5가지가 더 있죠. 하나님의 모든 계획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 모든 것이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인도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상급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기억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뭡니까? 신앙의 발판을 든든히 세울 때 응답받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말한 거 들어보셨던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요, 제가 외우라고 하면 못 외워요. 왜 못 외우는지 아세요? 외우려고 안 했어요. 아, 안다고 생각해요. 모릅니다. 그 증거가 뭔지 아세요? 문제가 오면 생각이 안 나요. 환경과 현실에 빠지면 생각이 안 난다니까요. 외우세요. 여러분 걸로 만드세요. 그러면요, 환경과 현실 속에서 생각나고 그것을 붙잡고 고백하게 돼 있다. 신앙의 발판을 든든히 세운다는 말은 그것을 나의 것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응답이 옵니다. 어떤 응답이 옵니까? 온전한 사람의 축복을 누려요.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우리가 올라가는 거예요.
어린아이의 신앙을 벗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철없는 어린아이의 신앙을 벗어버리는 겁니다. 부모가 20, 30대가 돼도 철없으면 아이고, 안타까워요. 10대라도요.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지면요, 기뻐해요. 여러분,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지기 바랍니다. 온전한 사람, 어린아이의 신앙을 버린 사람은 뭡니까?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지지 않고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고 든든히 반석 같은 축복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뭡니까? 열매 맺는 삶입니다. 우리 신앙의 발판을 든든히 세우고 모든 상황 속에서 그 신앙의 고백을 해나가는 사람은 열매 맺어요. 왜입니까? 복 있는 사람이니까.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했으니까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복 있는 사람이 된다니까요. 우리는 포도나무에 딱 붙어 있는 거예요. 붙어 있지 못하게 하는 많은 유혹 속에서도 믿음의 고백으로 딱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뜻을 이루고 열매 맺게 되는 겁니다. 어떤 열매를 맺습니까? 성령의 열매. 드러나는 육신적인 열매가 아닙니다. 영적인 열매. 신앙생활에 참된 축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뭡니까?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나를 위한 삶이 아니에요. 제가 어제도 한 분을 드렸습니다. 주인 된대요. 아니다 얘기했어요. 이해하더라고요. 여러분 게으릅니까? 주님이 하는데 안 하고 그냥 살아갑니까? 주인 안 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살아도 전도 목사인데 나 할 게 없다. 할 게 없어도 기도할 수 있어요. 생각나는 사람을 놓고 기도할 수 있고요. 혼자 은혜 받을 수 있고 메시지를 준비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요, 자꾸 뭔가 내가 생각하는 걸로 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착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서 내 생활에 얽매이지 않고 부르신 자를 기쁘시게 나아가면 돼요. 경기하는 자가 열심히 달려가는데 법대로 승리의 관을 향해서 달려가듯이 우리 인생을 달려가면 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라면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고 고백했던 바울처럼 하면 돼요. 농부, 수고하는 거죠. 이 더운 여름에도요, 농부는 해야 될 일이 있으면 하러 갑니다. 왜입니까? 농사에 필요한 일이면 하는 거예요.
그게 농부입니다. 그럴 때 수고한 만큼요, 먼저 열매를 보게 되고 풍성한 열매를 확인하게 되고 주인으로부터 칭찬받게 돼 있습니다. 자, 결론 맺겠습니다. 자, 올바른 신앙을 가지는 게 중요하겠죠. 신앙의 발판이 든든히 섰다면 올바른 신앙을 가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가 되는 거죠. 믿는다고 하는데 안 배워요. 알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틀린 신앙이에요. 이 정도가 됐겠지. 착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늘 심령이 가난한 자로 더 알아야 되고 더 풍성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말씀을요, 주야로 묵상하세요. 그게 복 있는 사람이고, 그럴 때 우리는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배우고 확신한 일에 매일 거하면 돼요. 그렇게 배우고 확신한 그 삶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면 됩니다. 그런 응답을 사실적으로 받아 누리면 우리 인생이 풍성해지는 겁니다. 자, 신앙의 발판, 흔들리지 아니하는 발판, 고백이 되고 반석 같은 축복이 되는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신앙의 고백이 우리를 살릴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응답을 받아 누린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말씀 따라가는 축복 속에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그 말씀 속에서 신앙의 발판을 든든히 세워나가는 저희들의 인생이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하늘과 땅의 권세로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 그것을 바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 우리에게 계획이 있고 지금도 통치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섭리와 심판과 상급 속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언약의 방향 맞추는 삶을 살아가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